잠깐만요. 오늘은 산본동에 위치한 카카오 선물 받은 거 쓸어 McDonald's에 왔는데요. 버거킹에선 안 된다고 했는데 과연 McDonald's에서는 되는지. big mac 세트 쿠폰에서 요금을 추가하고서 요새 한창 CF에 나오는 고구마 모짜렐라 버거를 주문했거든요. 결론은 가능합니다. 버거킹은 그냥 안 해준 거예요. 궁금하신 분들은 어제 영상 거 보시면 됩니다. 오랜만에 McDonald's 드라이브 스루 안 하고 매장에서 먹는 건 참 진짜 오랜만인데, 자, 콜라 한 잔 빤 뒤 감티 엎어, 그리고 케찹 뿌려, 그리고 케찹 찍은 뒤 한 입을 딱 해서 먹는데, 전 개인적으로 햄버거 브랜드에선 McDonald's를 참 좋아합니다. 해외를 나가면 그 나라의 빅맥을 꼭 먹어보거든요. 근데 빅맥 맛이 다 달라요. 됐고! 어쨌건 나는 익산이 그렇게 고구마가 유명한지 몰랐어. 고구마 패티 안에 이 치즈가 쫙 늘어나는데 진짜 고소하니 맛있더라고요. 고구마 튀김이 완전 겉바속촉이라 고구마가 완전 이 고구마. 참 McDonald's가 지역 살리겠다고 이런 지역 프로젝트를 많이 하잖아요. 의성 마늘도 했었고 뭐 아무튼 참 어쨌건 버거킹하고 비교되는 영상 찍고 싶어서 올렸고요. 아무쪼록 목소리 빨리 돌아올게요.